안녕하십니까. 7시 사업 늬우스 박소연입니다. 오늘은 임신 출산 지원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되는 출산율 하락으로 아이들이 새로 태어나지 않아서 인구 절벽이 현실화되고 있는 요즘입니다. 이에 정부는 2022년부터 기존에 지급되던 지원금보다 더 확대된 임신 출산 지원 정책을 펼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바뀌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2년 임신 출산지원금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첫 만남 이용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지자체별로 지급하던 지원금을 보건복지부가 통합해서 출생지역에 상관없이 모두 동일하게 지급되는 것으로 변경됐으며 2022년 1월 1일부터 출생하는 아이들에게 첫 만남 이용권이라는 이름으로 200만 원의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두 번째로 임신 출산 진료비를 지원합니다. 기존 임신한 여성들에게 60만 원의 임신 출산 진료 바우처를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2022년부터는 이 진료비가 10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세 번째로 양육수당과 영아수당이 신설됐습니다. 기존 어린이집이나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영유아 아동의 경우에는 만 0세는 월 20만 원, 만 1세는 월 15만 원의 양육수당이 지원됐습니다. 올해부터는 영아수당이 신설돼서 만 2세 미만의 영아에게 지급되는 수당이 월 30만 원으로 증가됩니다. 영아수당은 정부의 재정 상태를 고려해서 2023년 35만 원, 2024년 40만 원, 2025년 50만 원까지 단계적으로 증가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매년 제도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네 번째는 아동수당입니다. 지난해까지 양육수당과 별개로 만 7세 미만 아동들에게 매달 10만 원씩 지급되고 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만 8세 미만 아동에게 매달 10만 원 지원하는 것으로 확대됐습니다. 기존에 아동수당을 받지 못했던 아동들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으니 반드시 체크해서 지원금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집값과 교육비 등으로 한 아이를 키울 엄두가 나지 않는 요즘입니다. 2022년에 개설되고 신설되는 다양한 임신, 육아, 출산 정책들이 부모님과 예비 부모님들의 출산과 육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임신, 출산 지원금에 대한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7시 사업뉴스에서는 매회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면 도움이 되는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